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선생님, 점사를 볼 때 거짓말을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네. 네네.
그 예를 들면 분명히 맞는데 아니라고 하거나 있는데 막 없다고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나요?
네. 네네. 네. 어, 일단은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러니까 정말 모르는 거와 아니라고 부정하는 거는 틀리거든요. 정말 모르면은 저희가 아, 이런 분이 계시다라고 하시면 아, 그래요? 저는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요. 저희 집에는 없는데요. 정말 단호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요. 그 이후에 점사가 조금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 제대로 된 공수가 나가질 않아요. 왜냐하면 그 상담자분들도 거짓말을 하면은요, 신령님께서도 공수를 안 주세요.
거짓말을 하면 점사에 영향이 생기나요?
네. 있죠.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럼 실제로 그런 사람을 뭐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요 며칠 전에도요. 어, 어떤 신의 가물로 인해서 오셨던 인연자였는데 본인네 친가 외가 다 통틀어서 본인 할머니까지는 다 천주교 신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분명히 저는 있었거든요. 자, 단지도 보였고 정말 죽어도 없다고 하면서 정말 기분 나빠하시면서 가셨는데 그날 저녁에 전화가 오셨어요. 죄송하다고. 있었다고 사실은. 자기 집에 할머니 쪽에서 어, 단지를 모시고 조금 대우를 했던 분이 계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점사는 보통 이제 시간대를 몇 분 정도 보시나요?
네네. 저는 평균적으로 조금 길게 잡는 편이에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잡는데요. 어, 그 이유는 이 분들도 저를 찾아주셨을 때는 대부분 본인 얘기를 들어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요. 어디 가서 쉽게 내비치는 속내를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이가 한 명 있으면 조금 힘을 받고 가지 않을까 싶어서 열심히 들어주고 <laughs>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마다 점사를 볼 때, 그러니까 스타일이 다르시잖아요.
네. 네네. 네네.
선생님은 점사를 볼 때 다 들어주는 스타일이신지 아니면 먼저 다 얘기해 주신 후에 질문을 받는 스타일이신지.
저는 일단 먼저 제가 느껴지는 거나 뭐 때문에 오셨는지 먼저 말씀을 드린 후에 이야기를 풀어드리는데요. 어, 정말 거짓말 안 하시는 분들은 거의 맞는데 거짓말하고 들어오시면 제가 꼬여요. 그래서 그날 너무너무 힘들어요.
음, 점사를 보러 왔을 때 이거는 조심해달라 하는 게 있으신가요?
네네. 네. 마음의 문을 좀 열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답 좀 정해서 오지 마세요. <laughs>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거. 본인이 분명히 그 듣고자 하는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는 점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충분히 들으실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정말로 뭔가가 불편함이 없고 힘듦이 없는데 오셔서 떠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 마세요. 저희 기운 정말 많이 빠져요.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정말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